저도 전현희 최고위원의 마지막 발언에 말을 좀 얹겠습니다. 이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그제죠, 24일 이 정부 조직법 개정안에 대해서 검찰개혁의 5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5점은 검찰의 존재 그 자체겠죠. 마지막 발악임에도 이걸 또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이 노만석 대행의 태도는 공직자로서 매우 부적절합니다. 본인이 왜 현재 그 조직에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께도 이 노만석 총장 직무대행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검찰이 왜 개혁 대상인지 잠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동안 정치검찰의 행태가 어땠습니까? 회유는 정치검찰의 기본 스킬이었습니다. 대북송금 대장동 사건에서도 그렇지만 소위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도 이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 수사를 위해서 검찰이 송 전 대표의 보좌관을 회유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어제 보도에 따르면 이 담당 수사관이 보좌관 박모 씨의 배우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검사실에서 피고인과 충분히 길게 면회를 하고 추석 앞두고 음식을 가져오면 같이 먹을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취지로 편의 제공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잠깐 좀 이 내용을 보겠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심지어 해당 수사관이 피고인이 건강도 안 좋은데 모든 것을 책임지고 혼자서 안고 가는 것 같아 염려가 된다라고 하면서 사모님도 오시면 큰 틀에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해석을 해보면 혼자 뒤집어 쓰지 말고 송 전 대표까지 엮을 수 있게 협조해라 라고 회유를 한 것 같고 재판에서 선처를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거래 제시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검찰은 직접적인 회유는 한 적이 없다라고 입장을 전했는데 이 말을 들어보니 적어도 간접적인 회유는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밝혀지고 있는 이런 사례가 어디 한두 건입니까? 이래서 검찰 개혁을 하자는 것입니다. 노만석 대행은 조직의 성찰이 우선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의힘은 이 필리버스터를 이어가면서 정부조직법 개정안 처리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의 정부조직법 개정안으로 필리버스터를 하는 어처구니없는 사례가 어디 있었습니까? 아무리 시간을 끌어봐야 오늘 저녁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반드시 통과될 것이고 국민의힘에 남는 것은 자당이 정치검찰의 편임을 인증하는 5점뿐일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 남아있는 정부조직 개편 과제들도 흔들림 없이 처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 말씀만 좀 덧붙이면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경북, 경남, 울산 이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법이 가결이 됐는데 여야 의원 5명이 각각 발의한 법안을 한데 모아서 여야가 함께 통과를 시키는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안을 표결하는 과정에서 어느 국민의힘 여성 의원이 느닷없이 악담을 한 것이 영상에 포착이 됐습니다. 내용인즉슨 누군가가 호남에서 불 안 나나? 라는 말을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말에 웃는 소리였습니다. 이게 영상이 없어서요. 제가 이거를 음성으로 좀 한번 틀어봐 드리겠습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들으셨습니까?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정말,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닙니까? 호남에서는 불이 안 나나. 이게 국회의원이란 작자가 웃으면서 할 소리입니까? 제 음성만으로는 특정할 수 없지만 저는 이 목소리가 매우 익숙한 목소리입니다. 내란을 일으킨 내란숙의 윤석열을 만들어내고 그 내란에 동조하고 아직도 내란을 옹호하고 있는 정당, 이 국민의힘의 저열한 수준은 그 바닥을 가늠할 수조차 없습니다. 계엄이 성공해서 국민이 수거되길 기원하고 호남에 불이 나길 기대하는 이 더러운 심보로 무슨 정치를 하겠습니까? 극우로 가버린 국민의힘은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이런 무거운 대한민국의 현실 속에 더불어민주당은 모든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매우 심각한 이 발언인데요. 이 음소거를 좀 잘해서 한준호 최고께서 다시 한번 좀 틀어줬으면 좋겠고요. 이게 지금 음이 좀 이러는데 이게 주변 음소거를 좀 하면 더 선명하게 들릴 것 같고요. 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할 때 제가 노상원 수첩대로 비상계엄 내란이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럴 때 제발 그래 됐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망언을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또다시 이런 뭐 제가 듣기에도 너무나 부적절한 이런 음성인데요. 이걸 좀 더 선명하게 해서 전 국민에게 이 사실을 좀 알릴 필요가 있고 이 발언을 한 사람이 누군지 좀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범인을 찾습니다.
네, 제가 이거는 음을 좀 명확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해서 네, 제 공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